안녕하세요. 드디어 로봇입니다. 네, 하루 종일 인공지능에 대해서 참 많은 말씀을 들으셨는데요. 뭔가 전문가들의 이야기인 것 같기도 하고 이게 미래라고는 하는데 과연 내 삶에 당장에 어떤 변화가 있을까 이제 궁금하실 텐데요. 그래서 제가 로봇 기술을 들고 나왔습니다. 저는 카이스트에서 웨어러블 로봇 기술을 연구하고 있고 엔젤로보틱스를 통해서 웨어러블 로봇을 제품으로 세상을 바꿔보고자 노력하고 있는 공경철이라고 합니다. 웨어러블 로봇이라고 하면 아이언맨을 떠올리시는 분들이 참 많을 겁니다. 저와 같은 웨어러블 로봇 개발자들한테 아이언맨은 정말 소중하고 너무 사랑스러운 캐릭터지만 때로는 너무 환상을 키우는 그런 얄미운 느낌도 있습니다. 웨어러블 로봇에 대한 강연을 들으러 오신 여러분들은 어떤 상상을 하셨나요? 너무 잘못된 상상을 하실까 봐 제가 직접 제 로봇을 입고 나왔습니다. 근데 제가 로봇을 입고 나오면 가끔 그거 입으면 날아다니나요? 이런 질문을 하실 때도 있거든요. 사실 웨어러블 로봇은 아이언맨 이전에도 로봇공학의 한 분야로서 아주 중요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었고 휴머노이드보다도 한 10년 앞서서 세상의 빛을 본 로봇이기도 합니다. 가장 먼저 탄생한 웨어러블 로봇은 제일 왼쪽에 보시는 1965년도에 미국 제너럴 일렉트릭사에서 개발한 하디맨이라고 합니다. 제일 왼쪽에 보시는 저 강철 집게발 같이 생긴 저건데요. 이게 흑백 사진이 세월의 흐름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죠. 이후 한동안 발전이 좀 주춤했는데 2000년대 들어오면서 기술이 아주 급속도로 발전을 하기 시작합니다. 사실 이 시기에 모터나 배터리, 프로세서 같은 이 요소 기술의 발전이 아주 비약적으로 발전하면서 융합 기술의 아주 집약체인 로봇 기술도 덩달아 발전을 했는데요. 사실 웨어러블 로봇도 이와 같은 이유로 이제 발전을 거듭했습니다. 2010년대 후반에 들어서면서는 웨어러블 로봇을 주인공으로 하는 국제 대회도 열리고 이제 하나 둘씩 상용화에 성공한 제품들이 등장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런 국제 대회가 열렸다 그러면 우승을 차지하는 나라가 어디일까요? 궁금하시죠? 로봇 기술에 대한 뭔가 경쟁이니까 제가 잠시 후에 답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작년부터는 웨어러블 로봇을 이용한 보행 재활이 공식 의료 기술로서 인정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국민건강보험의 지원까지 받게 되는 아주 큰 발전을 이루게 됐습니다.
제가 웨어러블 로봇의 역사에 대해서 좀 짧게 소개를 드렸는데, 이게 왜 우리한테 필요한 기술인지 공감이 되실지 잘 모르겠습니다. 우리의 미래 하면 어떤 키워드가 떠오르시나요? 뭐 온난화, 저출산, 고령화 뭐 이런 것들일 텐데요. 이 중에서도 고령화 시대를 잘 맞이해야 된다는 이야기는 아마 우리 모두 아주 절박하게 느끼고 있는 그런 이야기일 겁니다. 뭐 실제로 고령화에 대비하기 위한 여러 가지 기술들이 연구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뭐 인지기능, 감각기능, 관절기능, 여러 노화 기관을 인공적으로 대체하기 위한 기술들이 많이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오늘의 주제인 인공지능, 인공관절, 인공안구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인공으로 만들어진 이제 인체의 대체물들인데요. 인공 근육에 대해서 들어보신 적 있나요? 뭐 사실 인공 근육은 많은 연구자들이 정말 오랫동안 연구해온 연구 주제이긴 합니다만, 아쉽게도 아직은 마땅한 솔루션이 없는 게 현실입니다. 그런데 노인성 질환의 상당 부분이 보행 기능의 저하로 인한 활동량 감소에서부터 시작한다는 걸 생각을 하면 근력 저하나 근육 감소에 대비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하고 어쩌면 유일한 대안이 웨어러블 로봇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고령화 시대를 맞이하기 위한 핵심적인 키워드 중에 하나로 이 웨어러블 로봇을 꼽는 이유가 되겠습니다. 고령화뿐만 아니라 사실 웨어러블 로봇이 우리에게 꼭 필요한 이유는 다른 여러 다양한 곳에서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 국내 보행 치료 환자 수를 보시면 코로나 시대 전까지 꾸준히 증가하고 있고, 또 뇌졸중 환자 수를 보면 매년 3%씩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질환이 보편화된 것도 있겠지만 뭐 예전보다는 확실히 자기 건강에 대한 민감도도 높아지고 또 예전에 잡히지 않았던 그런 잠재적 질환까지 이제는 가시화된 것으로 이해할 수도 있겠습니다. 또 더 큰 문제일 수도 있겠는데요. 신체 장애를 갖고 태어나는 어린 아이들의 숫자가 2016년도까지는 감소하는 듯 하다가 이후에 다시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추세에 있기도 합니다. 웨어러블 로봇은 보행이 어려워진 분들의 신체 기능을 보조해서 계속 우리 사회에 아주 액티브한 멤버로 활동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수 있다는 점에서 정말 중요한 사회적인 기능과 소명을 갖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그 웨어러블 로봇 기술의 궁극적인 목표가 뭘까요? 아이언맨처럼 외계인으로부터 지구를 구하는 걸까요? 웨어러블 로봇 기술로 인간의 능력을 재창조하기 위해서 아주 활발하게 연구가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기술 개발의 목표도 인간 능력의 단계에 따라서 달라지는데요. 우선 보통의 인간의 능력을 회복하기 위한 것을 첫 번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앞서 소개드린 그 웨어러블 로봇의 사회적 소명이 아마도 여기에 해당이 될 것 같습니다. 뭐 주로 보행 재활이나 뭐 장애인 보조 뭐 이런 키워드가 여기에 해당이 되겠죠. 회복한 단계를 건강한 상태로 유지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목표입니다. 그래서 개인 맞춤형 헬스케어 장비들로 아마 발전해 나갈 걸로 보입니다. 자, 다음은 건강한 상태에서 좀 더 강하고 조금 더 오래 활동하기 위한 그런 목표가 있겠습니다. 산업 근로 현장에서 보다 무거운 짐을 옮길 수 있게 되고, 또 여성 돌봄 제공자가 아주 육중한 신체를 가진 환자분들을 돌보는 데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빠질 수 없죠. 아이언맨처럼 이제 상상하기 어려운 수준으로 인간의 능력을 완전히 초월을 하기 위한 그런 목표가 있겠습니다. 실제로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뭐 미국, 러시아 뭐 이런 많은 나라들에서 웨어러블 로봇으로 슈퍼 솔저를 만들기 위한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웨어러블 로봇을 사람을 공격하는 용도로 사용하는 거는 뭐 저는 좀 사실 굉장히 반대하는 입장이지만, 뭐 혹시나 모르는 전쟁에서 우리 국민들을 보호해야 된다는 측면에서는 아주 커다란 사명감을 느끼기도 합니다. 전 세계 여러 기업들이 웨어러블 로봇으로 세상을 바꾸기 위한 노력들도 앞서 소개드린 네 가지의 목표로 이렇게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시장의 특성을 세 단계로 구분해서 나열을 하면 웨어러블 로봇이 가지는 12단계의 이렇게 세분화된 시장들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맨 왼쪽 아래 보시는 장애인을 위한 그 보조를 위한 웨어러블 로봇에서부터 뭐 노약자를 위한 로봇, 그리고 제일 오른쪽 끝에 있는 익스트림 레저 장비로서의 웨어러블 로봇까지 정말 다양한 웨어러블 로봇이 다양한 모습으로 우리의 삶에 그리고 여러분들의 삶에 들어올 그리고 들어갈 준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전 세계 많은 기업들은 각각의 시장에서 가능성을 보고 열심히 기술과 제품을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기업들도 빠질 수 없죠. 아주 활발한 활동들을 펼치고 있는데요. 역시 제조업의 아주 강국, 그리고 로봇 기술의 강국답게 웨어러블 로봇 분야에서도 우리나라가 아주 큰 두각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나라의 주요 대기업들이 대부분 로봇 산업을 미래 먹거리로 선정을 했고, 그중 아주 보편적으로 접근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웨어러블 로봇이기도 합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저희 연구팀이 어떤 기술을 완성해서 세상에 내놓고 있는지 하나씩 소개를 드릴까 합니다. 앞서 소개해드린 대로 저희의 첫 번째 웨어러블 로봇은 의료기기로서의 웨어러블 로봇이었습니다. 이제 보행이 좀 어려워진 환자분들의 재활 치료를 위한 의료기기를 만드는 것이었죠.
오랜 연구개발 끝에 작년에 이제 엔젤렉스 메디컬 M20이라는 웨어러블 로봇이 의료기기 인증을 모두 마무리를 하고 건강보험 수가의 적용까지 받게 됐습니다. 그래서 바야흐로 이제 공식적인 재활 치료 기술로서 인정을 받게 된 것입니다. 사실 엔젤렉스 메디컬 M20을 개발하기 전에도 뭐 착용할 수 있는 로봇은 많이 있었습니다. 트레드밀 위에서 걷는 동작을 반복해서 구현하는 뭐 그런 형태의 재활 로봇도 있었고, 외국에서는 트레드밀 밖에서 지면에서 걷는 동작을 구현하는 그런 웨어러블 로봇들이 있었습니다. 국내에도 많이 소개된 바 있습니다. 근데 뭐 저희가 그럼 새롭게 개발한 기술이 뭐냐? 기술적으로 사실 뭐 여러 가지 자랑거리가 있지만 쉽게 말씀드리자면 웨어러블 로봇이 주인공이 아니라 그 로봇을 입고 있는 사람이 주인공이 되도록 만든 것입니다. 그 전에 개발됐던 로봇은 사실 로봇이 주인공이었거든요. 그래서 로봇에 프로그램 돼 있는 동작만 할 수가 있었습니다. 비록 사람이 있곤 하지만 이제 로봇이 동작에 무조건 이제 따라야 됐던 뭐 그런 거였는데요. 그래서 때로는 아주 심한 구속감을 느끼기도 하고, 또 아이러니하게도 사람은 근력을 사용하지 않는 걸 연습해야 되는 그런 부작용도 있었습니다. 제가 지금 그렇게 불편했으면 계속 이렇게 입고 강연을 하지를 못하겠죠? 이렇게 말씀드리면 사실 어쩌면 너무 당연한 것 같은데 이게 사실 기술적으로 해결하기가 쉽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엔젤렉스 메디컬 M20은 기존의 다른 로봇들과는 다르게 그 딱 부족한 만큼의 힘만큼을 보충해줘서 사람이 직접 스스로 걸을 수 있도록 만든 게 핵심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재활을 하는 과정에서 환자의 본인 참여도가 굉장히 높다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럼 재활을 위해서 만든 장비니까 재활을 위해서 만든 장비니까 사실 사람의 적극적인 참여를 유도하는 거는 너무나 중요하겠죠. 뭐 물리적으로 보조를 하는 것 외에도 사실 또 다른 중요한 기능이 한 가지가 더 있는데요. 이게 오늘 인공지능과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바로 신체로부터 아주 많은 정보를 획득을 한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웨어러블 로봇은 보조기기인 동시에 또 데이터 측정 장비이기도 합니다. 무한한 가능성을 보여주는 아주 단적인 예인 것이죠. 사실 이렇게 데이터를 측정한다는 것도 로봇이 동작을 구속하는 게 아니라 힘을 도와주는 방식이기 때문에 가능한 건데요. 사실 동작이 로봇을 결정하면 데이터를 아무리 많이 얻어봐야 어차피 로봇이 정한 데이터지 사람의 데이터는 아닐 겁니다. 근데 로봇은 사람을 보조를 할 뿐이고 그 사람의 동작을 로봇이 따라준다면 로봇으로 측정한 데이터가 바로 그 사람의 데이터가 되겠죠. 바로 그런 원리가 되겠습니다.
치료를 위한 의료기기라면 결국 웨어러블 로봇을 입지 않기 위한 웨어러블 로봇이라는 뜻인데요. 그러면 재활 치료 효과가 매우 중요할 겁니다. 이미 전국에 웬만한 재활기관에는 웨어러블 로봇이 보급되어 있어서 사실 재활 치료를 경험하신 분들은 이미 너무나 많을 줄로 알지만, 그 중에서도 한 두 가지 정도의 사례를 가져봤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영상은 15살의 여자아이입니다. 태어나면서부터 뇌성마비를 갖게 됐고 아주 오랫동안 재활치료를 받아온 상태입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에서 왼쪽이 기존의 재활치료를 받은 상태, 그리고 오른쪽이 이제 웨어러블 로봇을 입고 난 다음에 로봇을 벗은 상태인데요. 지금 왼쪽의 영상을 보시면 빨간색 기둥 같은 게 탈부하 장치라고 합니다. 그래서 몸무게를 지지하고 넘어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어떤 보조기인데요. 영상을 자세히 보시면 탈부하 장치에 매달려서도 치료사가 밀어주지 않으면 스스로 다리를 움직이기는 좀 어려운 상태였습니다. 이후에 엔젤렉스 메디컬 M20을 착용하고 8주 정도의 재활치료를 거쳤고요. 로봇을 이용한 재활치료 이후에는 이제 오른쪽에 보시는 영상처럼 자기 스스로 다리를 들어서 옮길 정도로 보행 기능이 개선이 됐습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이미 눈치채셨겠지만 더 이상 탈부하 장치를 사용하지도 않습니다. 아직 보조기를 사용하긴 하지만 그래도 스스로 걸어 다닐 수 있게 됐네요. 저 아이의 어머니께서 너무 좋아하셔서 제가 웨어러블 로봇을 연구하기 시작한 이후로 가장 보람이 컸던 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보시는 분은 파킨슨 병을 앓고 계시는 75세의 노인입니다. 파킨슨 병의 특징 중에 하나인 종종걸음 때문에 오랫동안 안정적으로 걷는 게 좀 어려웠던 분이었는데요. 사실 종종걸음이 무슨 큰 문제냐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사실 걸음의 안정성이 굉장히 떨어진 상태입니다. 그래서 평지를 걷다가도 쉽게 넘어질 수도 있고 또 울퉁불퉁한 바닥은 아주 걷기 힘들겠죠. 사실 이런 증상은 또 근력이 약화돼서만은 아닙니다. 사실 뇌 기능에 문제가 생긴 것이고 또 기존에는 이런 증상을 완화하는 아주 뚜렷한 방법이 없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사실 저희 웨어러블 로봇을 착용하시고 한 2달 정도의 재활치료를 받으셨고요. 이제 오른쪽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보행이 훨씬 더 안정적으로 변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한 걸음 한 걸음 자세를 잡아가면서 안정적으로 이제 걸음을 제어를 하고 계신 그런 상태입니다. 자, 그러면 재활치료가 목적이 아닌 웨어러블 로봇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이제 워컨슈트는 하반신 마비 장애를 가지신 이 장애인분들의 일상생활을, 그 일상생활에서의 보행을 구현하기 위한 웨어러블 로봇입니다. 특히 워컨슈트는 같은 목적을 갖는 로봇들 중에서 가장 빠른 보행 속도를 자랑하기도 합니다.
하반신 마비 장애인도 거뜬히 들어 올려서 빠른 속도로 이동을 시키기 위해서 아주 큰 힘을 낼 수 있는 구동기를 개발을 했어야 되고요. 사실 하반신이 마비되면 움직이기 어려운 것도 있지만 또 사실 느끼지도 못하세요. 그래서 느낌이 없는 상황에서 로봇의 움직임이 얼마나 정교해야 되는지는 아마 여러분들의 상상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2020년도에 개최된 제2회 국제 사이보그 올림픽 사이베슬론에서 워컨슈트의 기술력이 증명이 된 바 있는데요. 전 세계 15개 나라 그 20개 정도의 팀이 출사표를 던졌는데 그중에 워컨슈트를 착용한 김병욱 선수와 이주연 선수가 각각 금메달과 동메달을 차지를 했습니다. 사이베슬론은 하반신 마비 장애인 선수들이 로봇을 입고 평지를 걷는 것뿐만 아니라 계단 오르내리기, 경사로 험지 걷기, 좁은 길 통과하기 등의 아주 복잡한 미션을 수행하는 경기인데요. 그럼 이분들의 경기 장면을 아주 하이라이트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같이 한번 보시죠.
From Angel Robotics 1 to get the action underway. And look at the motivation from the team. Listen to them pushing already. And Hamie, now can Angel Robotics make it a 1-2, or can Switzerland stop the clean sweep from South Korea? Holds the focus, and there it is. 100 points, perfect score.
네, 이렇게 저희가 세계 1등을 차지하게 됐습니다. 대한민국의 기술력을 전 세계에 보여준 셈이라서 유난히 좀 뿌듯했던 것 같습니다. 사실 이런 기술, 장애를 극복하고 노약자를 위하고 하는 이런 어떤 첨단 복지 기술하면 어디가 가장 잘 할 거라고 생각하셨나요? 많은 분들이 일본이나 미국을 말씀하시곤 하는데요. 사실 첫 번째 사이베슬론이 있었던 2016년도에는 우리나라 방송사조차 저희를 찍지 않았었습니다. 저희가 기술을 공개한 예선전부터 분위기가 달라지기는 했지만요. 당시에는 저희가 동메달을 땄습니다. 그러다가 2020년도에는 저희가 1등을 하게 됐네요. 사실 아까 보여드린 엔젤렉스 메디컬 M20의 경우에도 국가적으로 웨어러블 로봇을 인정해서 이렇게 많은 병원에 보급되어 있는 나라는, 그리고 이렇게 활발하게 사용하고 있는 이런 나라는 우리나라밖에 없다고 생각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많은 분들이 이런 질문을 하십니다. 우리나라가 선진국에 비하면 몇 퍼센트나 따라온 걸까요? 제가 항상 고민이 됩니다. 한 120%라고 하기에는 조금 겸손하지 못한 것 같고, 그렇다고 못하고 있습니다도 아닌 것 같고, 대답을 대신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앞서서 웨어러블 로봇은 정말 다양한 곳에서 활용될 수 있다고 설명드린 것 기억하시죠? 저희도 환자나 장애인분들을 위해서만 웨어러블 로봇 기술을 개발하고 있는 건 아닙니다. 엔젤엑스 L20이라는 이 제품은 산업 현장에서 무거운 것들을 들어올리거나 운반해야 되는 그런 이제 근로자분들을 위해 개발된 웨어러블 슈트입니다.
이 장치는 주로 허리 관절을 보호하기 위해서 만들어졌고요. 또 산업 현장에서 오래 사용하기 위해서 모터나 배터리를 사용하지 않도록 무동력형으로 만들었습니다. 무동력으로 어떻게 신체 동작을 보조할 수 있을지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습니다. 사실 우리 동작의 상당 부분은 우리가 근육으로 직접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지구의 중력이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중력이 작용하는 중심점을 잘 교정만 좀 해주면 신체를 보조하고 보호하는 그런 효과가 있는데요. 바로 그런 원리를 이용한 겁니다. 허리관절 이외에도 어깨나 엉덩이 등 다양한 신체 부위를 보호하기 위해서 다양한 기술들을 개발하고 있고 제품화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보여드렸던 엔젤 XL20은 우리나라 1등 택배회사에서 택배 기사분들을 위해서 이제 저희한테 요청을 해주셔서 만들게 됐습니다. 다른 기업들에서도 비슷한 요청을 많이 주시는데요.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어깨를 도와주는 장치는 주로 무거운 것들을 어깨 높이로 올려야 되는 그런 작업을 보조하기 위해서 만들었고, 또 어떤 작업 현장에서는 팔과 허리를 모두 사용하는 그런 작업들이 많아서 동시에 보조할 수 있는 장치도 만들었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이 어떤 산업 현장에 들어가 계신다고 상상을 해보시면 어떤 장면들이 떠오르시나요? 안전모를 쓰고 안전화를 신고 있겠죠. 근데 무거운 게 머리 위로 떨어져서 또는 머리로 넘어져서 안전모 덕분에 생명을 구하는 안전사고가 몇 번이나 일어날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물론 많이 있겠죠. 사실 셀 수 없을 정도로 훨씬 더 많은 분들이 허리 관절이나 엉덩이 관절, 어깨 관절을 서서히 다치십니다. 하루아침에 큰 부상을 입지는 않더라도 지속적으로 계속 무리를 하고 계시죠. 그런데 지금 산업 현장에선 머리와 발만 보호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현장을 가보면 실제 작업자분들은 이런 기술이 가끔은 좀 불편해서, 그리고 관리자분들은 비용이 들어가니까 아직은 좀 꺼리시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습니다. 아마 서서히 바뀌어 나갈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오늘 저 바깥쪽 그 체험존에서 직접 확인하실 수 있었던 이 웨어러블 로봇은 보다 많은 사람들이 일상생활 중에 착용할 수 있는 엔젤 슈트 시리즈입니다. 모든 분들이 웨어러블 로봇을 필요로 하는 이유가 다 다르기 때문에 이 로봇은 모듈화돼서 마음껏 조합할 수 있는 것이 특징인데요. 다른 웨어러블 로봇들보다 월등히 가볍고 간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 여기에 표시하진 않았지만 인공지능 건강 지킴이가 항상 최소한의 또 필요한 만큼의 보조만 해드리도록 지켜보고 있어서 불필요하게 보조를 받는 일도 없도록 할 것입니다. 지금 제 연구실 학생이 로봇을 입고 뛰어다니는 장면이 나오고 있네요.
나중에는 로봇을 입고 안전하게 신체 능력을 극복하는 여러 가지 새로운 문화가 생겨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언젠가는 지금의 패션 디자인이 로봇으로 들어갈 수도 있고, 또 로봇으로 물리적인 보조뿐만 아니라 다양한 감성을 표출을 하게 될 것입니다. 웨어러블 로봇 기술은 사람의 능력을 재창조를 하기 위해서 오늘도 열심히 개발되고 있습니다. 여기 계신 모두가 운동 건강에 걱정 없이 활동적인 일상생활을 이어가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